제9장 백성이 깨이지 못하면 나라를 보전할 수 없다. 앞의 몇 가지는 세계 각국을 공법으로 구별하여 각각 차지하는 권리와 이익의 구별을 말한 것이다. 이 공법은 어느 나라가 혼자 세우거나 만국이 모여서 법관을 내세워 정한 것은 아니지만 교화 수준이 높은 큰 나라들이 힘을 굽혀서 준행하므로 한두 강포한 나라가 잔약한 나라를 법에 어긋나게 대우하고 욕심을 부리려 하더라도 작은 나라가 이를 거절하고 수용하지 않을 수 있는 권리가 있는데 이것이 공법의 힘이다. 가령 작은 나라가 무리한 일을 당하고도 이를 거절하지 못할 경우에는 각국이 시시비비를 따져서 강한 나라로 하여금 무리한 일을 행하지 못하게 하는 것 또한 공법의 힘이니 공법의 힘이 이렇듯 장하니 어찌 아름답지 않은가. 그렇지만 다만 세계의 교화와 문명의 정도가 아직도 한결같지 못하기 때문에 간혹 자국의 강대한 세력을 믿고 어두운 나라들에 대하여 공법을 버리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도 종종 없지 않다. 그리고 어두운 나라들은 저희가 공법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남이 업신여겨서 이렇게 하는 줄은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하는 말이 만국 공법이 대포 한 자루만도 못하다고 한다. 그러면서 강한 나라가 위력을 써서 세상을 대하려 함으로 나 또한 공법을 버리고 세력을 믿어야겠다고 하는 날에는 남도 대단히 의태하게 하려니와 자신에게도 극히 염려스러운 일이다. 이런 나라에게 자주 권리를 허락하는 것은 철 모르는 아이에게 잘 드는 보검을 맡기는 것과 같아서 그것으로 자기 몸을 상하기 때문에 마땅히 빼앗아서 마음대로 못하게 해야 한다. 그러므로 나라가 어두우면 대소와 강약을 막론하고 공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여 독립 권리를 보존할 수 없는 것이니 이 어찌 공법이 한편으로 치우쳐 있기 때문이겠는가. 대개 공법의 본래 목적은 천리와 인정을 따라 세계의 만국과 만국의 만민들이 다같이 균등한 이익과 권리를 보전하도록 하려는 것으로 각국의 교화가 확산되어 문명이 한결같이 된다면 당연히 이 공법을 행하지 않을 때가 없어질 것이지만 만일 한두 나라라도 개명하지 못한 구석이 있다면 불가피하게 공법의 권한에 구별이 있게 될 것이다. 가령 개명한 나라들은 다 만국이 통행하여 한 지방이라도 열리지 않은 곳이 없으며 한 사람도 열리지 않은 자가 없게 하는 것이 공번된 이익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참으로 나의 좋은 것을 세상과 함께 하자는 공번된 뜻이다. 그러나 어두운 나라에서는 이러한 뜻을 모르고 말하기를 나는 남의 새 것도 원하지 아니하며 나의 옛 것도 버리지 않을 터이니 나 혼자 문을 닫아놓고 이전처럼 따로 살겠다고 한다면 개명한 나라들이 어찌 이것을 자주 독립 권리로 인정하고 내 마음대로 하라고 내버려 두겠는가. 부득이 압제하여 공번된 뜻을 따르고 편벽된 생각을 버리도록 할 것이니 이것이 곧 자주독립 권리가 침해당하게 되는 큰 근본이다. 만일 한두 번에 곧 깨닫고 마음을 돌이켜서 나날이 개명으로 나아가 공법의 뜻대로 행하여 피차의 이익을 얻고자 한다면 다른 나라가 무단히 간섭할 계제도 없을 것이고 남이 법에 어긋나게 행하는 일을 모르고 당할 이치도 없을 것이지만 끝내 깨닫지 못하여 계속해서 개명을 반대한다면 마침내 나라가 사분오열되거나 남의 나라의 속국과 보호국이 되는 화를 면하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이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뜻을 살펴보면 하나도 버릴 것이 없이 모든 사람에게 쓰임이 되게 하셨다. 다만 사람이 다 알지 못하여 항상 지식의 정도를 따라서 개명되는데 이에 대해서는 여러 말로 설명할 필요도 없을 것이다. 가령 밭에 곡식 씨앗을 뿌리고 물에서 고기를 낚으며 산에서 사냥을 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바이지만 금은동철이나 석탄 석유와 기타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들로서 무궁하게 감추어 놓아 우리 인류가 쓰도록 만드신 것들은 혹 아는 자도 있고 혹 모르는 자도 있다. 웬만큼 안다는 자들 중에도 또한 등분이 많아서 혹은 대강만 캐어내고 혹은 기계와 기술이 늘어서 그 정긴함을 다하기에 이르고 어떤 나라들에서는 학문과 지혜가 더욱 발달되어 심지어 형질이 없는 물건까지 쓰는 것을 만드는데 오늘날 세상에 한량없이 유익한 전보와 공기선 같은 것을 보면 다 사람의 생각에서 벗어난 것들이니 처음 듣는 자는 믿을 수 없는 일이기에 무식한 사람들은 조화라고도 하고 도술이라고도 하겠지만 그 실상인즉 다 지식으로 이치를 궁구하여 번개와 공기의 힘을 잡아 그것을 기계에 붙여서 쓰는 것을 만들 뿐이니 아이라도 배우면 알 것이고 법대로 만들면 될 것인데 무슨 신기하고 이상하게 여길 바이겠는가. 다만 지혜만 발달하면 되는 것이다.
지금 저 서양 사람들은 지식을 늘려서 남이 모르는 것을 먼저 알아냈으므로 가장 장한 듯 하지만 그 실상은 하나님이 사람이 쓰도록 하기 위하여 만드신 물건의 만분지 일도 아직까지 다 알아 쓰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우리도 지혜만 열린다면 남이 알아낸 전기, 공기 등의 물질만 잡아서 쓸 뿐 아니라 형형색색으로 생긴 천가지 만가지 물건들을 다 공기나 전기같이 요긴하게 쓰게 될 것이고 지금 세상에서는 보지도 듣지도 못하는 물건들까지 다 만들어내어 쓰게 하는 것이 진실로 어렵지 않을 것이다. 천지를 창조하신 조물주께서 5만 가지 물건들을 다 만드신 이유는 전적으로 사람들이 필요에 따라 쓰게 하려고 하나도 버릴 것이 없게 하신 것임을 짐작할 수 있을 것이니 이 어찌 대수롭지 않게 여겨 내버려 둘 것이겠는가. 오늘날 세계에서 문명 부강하다는 저 영, 미 등 나라 사람들이 1, 200년, 3, 400년 전에는 우리보다 못하여 심히 어둡고 어리석던 사람들인데 졸지에 세계가 열리는 때를 당하여 지식과 학문이 한없이 발달되면서 지금은 우리보다 몇백 배나 앞서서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일들을 성취하였다. 그리하여 저 천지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하나도 흥왕발달하는 효력을 얻지 못한 자가 없으며 심지어 물건까지도 그 공교하고 긴절함을 극진히 하지 않는 게 없어서 인구는 번성하고 물건의 근원은 마를 염려가 없다. 사람은 많고 땅은 좁음으로 각처로 흩어져서 빈 땅을 찾아서 사는데 기후도 합당하고 토지도 기름지며 갖가지 물산이 풍부하여 살기 좋은 곳이 곳곳에 많으나 그곳 백성들은 혹 반쯤 열려서 웬만큼 개화된 나라도 있고 아주 미개하여 야만 인종인 나라도 있어서 다 각기 옛적에 지내던 대로 게을리 살려고 할 뿐이고 더 낫게 되어 남과 같아지기는 원하지 아니하며 그 좋은 천조물을 다 버려두고 썩혀서 쓰지 못할 물건으로 만들고 있다. 우리나라로만 보더라도 개국한 지 4, 5천 년 이래로 금광, 은광, 석탄광을 잘 캐어 쓸 줄을 몰라서 각국이 와서 차례로 차지하고 있다. 토지도 다 버려두어 전국의 3분지 1을 겨우 개척하였는데 이것을 다 새로운 방법과 새로운 기계로 잘 개간만 한다면 그 이익이 한량없을 것이지만 이것도 다 개발하지 못하면서 도리어 사람이 많아서 무수히 죽어 없어져야 살 곳도 있을 것이고 빈곤함도 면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한다. 그리고 기타 천만 가지 재물과 보배의 근원을 다 헛되이 썩혀두고 캐내어 쓸 줄 모르면서 도리어 남의 나라만 못하다고 하기도 하고 재물이 귀하다고 하기도 한다. 급기야 타국과 서로 통하여 새 법을 배우자고 하면 다 즐거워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문을 닫아놓고 어둡게 살려고 하니 이런 뜻을 공평하다고 하면서 따로 썩혀두기를 허락하는 것이 옳다고 하겠는가? 이는 결단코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은 이유로 세 가지가 있으니 조물주가 사람에게 쓰이도록 하기 위하여 한없이 쌓아두신 것을 썩혀버려서 저희도 쓰지 아니하고 남도 쓰지 못하게 하니 이는 곧 포진 천물인지라 그 불가함이 한 가지이다. 또한 다른 나라 사람들은 토지와 물품이 부족하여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일용 사물들을 공급할 것이 없는데 이 땅에는 사람이 없어서 버려둔 물건들과 저 땅에는 물건이 없어서 죽게 된 인민들을 섞어 놓아서 같이 쓰도록 함으로써 서로 도움이 되게 한다면 피차에 이로울 것이고 이야말로 공번된 뜻이거늘 어찌 남의 곤궁함은 헤아리지 않고 나의 욕심만 채우고자 하여 세상과 통하기를 싫다고 하겠는가. 그 불가함이 두 가지이다. 또한 나라의 문을 닫아놓고 남과 같이 밝은 세상을 만들지 아니하고 물건을 버려두어 남과 같이 보배롭고 편리한 기물들을 만들지 못하게 하니 다만 아깝고 애석할 뿐만 아니라 그 나라 사람들이 밝은 세상의 낙을 보지 못하고 선미한 기계의 편리함을 얻지 못하고 백년 천년이 지나도록 영원히 지옥 같은 세상에서 도탄지고를 면치 못하며 바다만 건너가면 요지 일월 순지 건곤의 극락세계 같은 문명세대가 사는 줄은 까마득히 모르고 도리어 내 풍속과 내 처지가 천하의 제일이라고 하고 있으니 이 어찌 그 사람들의 진정한 복이라 하겠는가. 차라리 압제를 해서라도 세상 형편을 보고 스스로 깨닫게 해야 될 것이니 나라의 문호를 닫아놓고자 하는 뜻의 불가함이 세 가지이다.
이 세 가지 문제를 보면 개화의 이익이 어떠한지를 짐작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공법에서는 어느 나라든지 주인 없는 빈 땅을 찾아내면 그 땅은 의례히 그 나라에 속한다고 규정하고 있지만 만일 그 나라가 땅을 얻어서 제 것으로 만들기만 할 뿐 실제로 개척하는 효험이 없으면 그 나라 땅으로 인정해주지 않고 누구든지 먼저 들어가서 개척하여 쓸 수 있게 만드는 자가 참 주인이 된다고 규정하였다. 이는 어떻게든 천지 만물을 전부 다 사람들이 쓰게끔 하려는 것으로 그 본래의 뜻은 소유자라는 헛 이름을 중요시하지 않고 그 실제 효력, 즉 사용에 근거하여 권리가 생기도록 하려는 것이다. 이로써 본다면 정당하게 소유한 나의 토지라도 내가 개척하여 쓸 수 있도록 만들지 못하면 나 하나 때문에 영구히 버려둘 수는 없으므로 결국에는 남이 개척해서 남이 쓰는 바가 될 것이니 개화를 싫어하고서야 어찌 나라를 보전할 수 있겠는가. 하물며 이 개화한 세상은 전과 같지 아니하여 백성의 자유권리를 중히 여겨 균평한 이익을 보호해 주기 때문에 세상이 그 즐거움을 한량없이 누리는 것이다. 이러므로 개화의 세력이 종이에 물 젓듯이 스스로 퍼지는 힘을 막아낼 수가 없다. 이런 중에 홀로 백성을 눌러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고 예법만 행하고자 한다면 부지중에 스며들어오는 세력이 점점 백성들의 일어나는 기운을 받쳐주어 더 억누를 수 없게 된다는 것을 모르고 억지로 억누르려고만 힘쓴다면 그런 중에 자연히 충돌이 생겨 내란이 자주 나서 외환이 침범함으로 수많은 생명들이 죽어나고 세상이 소란해져서 그 화근이 결국 이웃나라에까지 미치게 된다. 이런 경우에는 그 이웃나라가 자기가 입을 화를 면하기 위하여 간섭하지 않을 수 없게 되는데 이는 공법에서도 허락하는 바이다. 지금 세상에 살면서 어찌 예법을 지켜가지고 독립권리를 보전하고자 하는가. 이것은 다 자주 독립권리를 보전하지 못하게 되는 이유의 대강이니 나라를 위하여 근심하는 자는 마땅히 살펴보아야 할 것이다.